바쿠 친구야?
너 나 알아? 이 새끼 이거 눈을 안 까네.
좀 치는데? 왜 그러네 대가리 깨게? 오늘은 인사만 하러 온 거니까 여기까지 해. 우리 다음에 또 봐. 뒤질래? 여전히 연합 들어올 생각 없는 거지?
안 지금요?
지겹긴 한데 일단 알겠고. 백진이랑 잘 좀 지내라. 부부싸움 그만하고. 야! 눈 착하게 뜨고 다녀. 눈깔 다 뽑기 전에. <laughs>
이럴 거면 뭐하러 데려오라 그랬냐? 설명해야 돼.
아니 씨발 은정이 왜 이렇게 집착을 하는 거야? 거기서 나오는 돈 해봤자 얼마나 된다고. 왜 어디 있더라? 내 장난감 여기다 흘렸는데. 오랜만이다. 무릎은 괜찮고?
재밌냐? 나백진 따까리 짓 하는 거?
재밌어. 너 같은 새끼 배 죽일 수 있잖아. 지랄도 풍년이야 풍년. 눈에 힘 빼. 새끼야.